어, 뒤에 땀이 쭉쭉쭉 나지?
예.
어, 어때? 좋아?
저는, 저는 그냥, 그냥 밖에 나와서 좋아요.
너는 더, 땀이 더 많이 나겠다?
<laughs>
<laughs> 그건 그렇지.
예.
나오기면, 하늘은 진짜 맑네. 어, 어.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
딱 선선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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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몰라가지고 제가 선글라스는 가져왔는데.
음. 너만 갖고 왔어? 너 껴, 너 껴.
<laughs> 그래.
아이, 껴. 너 선글라스 낀 게 낫더라.
껴도 돼요?
눈이 안 보이더라.
<laughs>
<laughs> 아, 진짜 선글라스 낀 게 나아, 너.
아, 그래요?
나는 예쁘니까 얼굴 최대한 다 보일게.
아, 그죠?
<laughs> 어, 어, 어.
대표님은 눈이 예쁘셔가지고 보여야 되는데 저는 단추구멍이라서 껴야 됩니다.
<laughs> 처음에 입사했을 때 눈 껐는데.
그쵸?
어,
그 최 차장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어,
처음 입사할 때는 무슨 비서실 남자애처럼 왔는데 세 달 뒤에 아저씨가 된다고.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때에도 우리 시연이 얼굴 괜찮았는데.
어, 그때 갸름했죠. 예.
어, 어. <laughs> 아, 나 또 여긴 처음 와본다.
이 길이 원래 예전에 고가차도였어요.
어.
차들이 다니는 도로였는데 어, 이제 노후도 많이 됐고 좀 그 붕괴 우- 우려가 있다 보니까 차들 올라가는 것 대신에 이거 원래 철거하려고 했다가 시민들 공공, 저기 공공보행로로 만들자 해서 생긴 게 서울로 천칠십일입니다.
아, 아. 음. 어, 어, 어. 아, 어. 아. 여기 너무 좋다.
네.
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 산책로 때문에 온 거는 아니었고 바로 저것 때문에 왔어요.
음. 뭐 때문에? 어.
저게 바로 저희가 오늘 네, 알아보러 온 어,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사업 현장입니다.
아, 북부 역세권? 음. 어, 어. 이런 약간 대규모 역세권 개발 같은 데는 다 하나가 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어. 보인다. 북부 역세권.
그죠.
어.
작년에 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음. 음. 아, 그때 왔을 때는?
그, 예, 그때는 땅도 안 팠었거든요.
오. 아, 진짜?
일 년 만에 지금 땅을 이만큼 판 거예요.
와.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같이?
어, 어. 여기 옛날 우리 이제 아버님 세대 얘기 들어보면 완전 난민촌이었잖아.
그쵸.
와.
피디님, 여- 저기 보이세요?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사업.
음.
저 끝에. 지금 크레인에 가려져 있는데, 저기 아예 그냥 개발 사업 이름이 돼 있어요.
어. 이게 상상을 해보자. 이게 몇 층까지 올라간다고? 상상을 해보자.
이게 지금 지하 육 층에서 최고 삼십팔 층까지 올라갑니다.
어. 와, 상상된다. 그지? 음, 음, 음,
네, 최고 삼십팔 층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원래 이 부지가 유후 철도 부지라고 해가지고 그냥 쉬는 기차들이 여기다 세워두는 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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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요 부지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고 빈 땅으로 오랫동안 남겼다가 약간 용산의 정비창 부지처럼 오랫동안 남겨놨다가 이거를 이제 고밀 복합 개발을 한다 해가지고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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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가까운 거는 무조건 고밀복합개발이네.
그렇죠.
그 요즘 트렌드가 그리고 철도 다 지하화예요.
음, 음,
여기 있는 것들 다 지하로 내리고 그 위에다가 조금 더 쓸모 있는 땅을 좀 더 가치 있게 쓰기 위해서 어, 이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맞아요.
음, 음, 음. 일본이 거의 다 그렇잖아. 음, 음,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역세권 개발 사업들도 다 지상에 뭔가 고- 복합 개발을 해서 조금 더 가치 있게 쓰자라고 하는 건데요.
음,
또 이게 또 좋은 게 마이스 개발이 들어갑니다. 저희 마이스 삼성동도 가보고, 그렇죠.
음. 마이스도 너무 좋아하잖아. 어, 어.
잠실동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핵심은 마이스가 들어오면은 그 주변에 주거지도 가치가 올라가지만 상업적인 가치가 같이 올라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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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쓸 사람들이 와야지. 우리나라 엠지들 돈 안 써.
맞아요. 예.
성수동의 한계가 엠지들 때문이야.
저
돈을 안 써.
중국 재벌들 와갖고 한 번에 백만 원씩 막 쓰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가 마이스
<laughs> 맞아. 어. 한 번에 무슨 백만 원, 걔 한 번에 백만 원이 아니야. 단위가 틀려.
단위가 틀려요?
어, 너 왜 이렇게 <laughs> 작아졌어?
아, 제가 세- 생긴 건 중국인인데 진짜 중국 사람 한 번도 못 만나봐가지고.
너 진짜 중국 재벌 같아. 어, 어.
그래서 많이 들어. 그 중국 재벌 말고 중국 졸부.
아, 부동산 너 비하하는 거야?
음. 아, 아니요.
<laughs> 부동산 부자?
부동산 부자들. 마이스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곧 이 일대가 다 같이 바뀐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런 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 자본 근접이라 그래. 자본 근접.
아, 자본 근접.
음.
요새 직주 근접 아니죠?
직주 근접 아니야.
예, 이제 자본 근접.
어. 자본이 모이는 곳에 살아야 돼.
네, 돈이 몰리는데 그 사업지의 목표이자 핵심은 강북의 코엑스가 되는 게 핵심입니다.
자본. 어, 어, 어. 음, 음. 기분 나빠.
기분 나빠요?
<laughs> 코엑스가 뭐 그렇게 좋아?
아, 강남 사는 사람들, 아, 코엑스 좋잖아요.
좋긴 좋아.
그렇죠? 왜냐면 거기도 마이스라서 그래요.
어, 어, 맞아. 강북의 코엑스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거지.
비교할 수 있는 데가. 네.
음,
우리가 사실은 이 북부역세권 개발 사업을 뭘 투자를 해서 저희가 이윤을 남길 수 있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음, 음,
저희가 이 지역을 알아보고자 한 거는, 어, 북부역세권 개발을 알아보고자 한 이유는 얘네가 올라가면 당연히 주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니까 얘를 한번 보고 이 사업지를 통해서 가치가 상승될 수 있는, 어, 주거지, 특히나 재개발 사업지들을 한번 좀 알아보려고 이 자리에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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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해? <laughs> 빨리 가자.
어, 이거 서두가 길어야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오랫동안 봤어요.
어, 시연아, 우리는 움직여야 돼.
아, 그래요?
서면은 사람들이 일단 보다가 나가, 나가.
아, 그럴까요?
어, 계속 움직여야 돼.
얼른 갈까요?
너 몰랐어, 아직까지?
네, 갈까요?
<laughs> 어, 이렇게 서서 길게 얘기하면 안 돼.
<laughs> 네. 여기에서 이 보행로로 들어가면은 롯데백화점 바로 들어가요.
음, 음. 그래서 어쩌라고.
아, 그냥 좋다.
너 돈 쓸 때를 생각하는 게 문제야. <laughs> 지금 백화점을 왜 가?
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지갑 열 때가 제일 스트레스 잘 풀려가지고.
지갑은 부동산 살 때만 열어라 그랬지.
아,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내가 그랬지? 어. 보험도 지금 들 시간이 없어요.
아, 저 보험 다 팔았어요.
우리는 무조건 <laughs> 부동산부터 사야지.
네, 저는 실비보험 만 원짜리 하나 말고 없어요.
그래, 그래. 너 때는 보험이든 연애든 아무것도 하지 마.
예, 연애도 하지 마요.
일단, 어, 하지 마, 하지 마.
연애를 안 해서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되는데.
아니, 연애는 부동산 탐방.
아, 부동산과 연애해라.
<laughs> 어, 어, 어.
역시 일에 미쳐야 살 수 있어.
지역 임장. 어, 어.
<laughs>
비싼 취미를 가진 여자친구를 만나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야 돈 벌지.
여기에서 저 뒤로 보이는 저 언덕 위에 있는 저층 주거지 단지가 저희가 바로 서계동입니다.
음, 음. 어.
저희가 다음으로 갈 지역이 바로 저기예요.
아, 그치, 그치. 아, 저쪽 서계로 가볼까?
네, 한번 서계동으로 가볼까요?
그래, 그래.
<laughs> 참 오랜만에 운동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땀이 좀 났다.
예, 등이 다 젖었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어, 차 온다. 어, 좀 비켜야지. 야, 이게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
네,
와, 좁긴 좁네.
아, 그죠?
어, 개발해야겠다, 야.
자, 아, 개발해야겠죠?
어, 어.
<laughs>
여기가 그 왜 현황 용적률 일 호잖아.
네, 맞습니다.
어, 여기 현재 상태의 용적률을 인정해주고 조금 더 인센티브를 준 거지.
네, 맞습니다.
어, 어, 어.
저희가 온 이곳이 이제 서계동 신속통합구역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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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신속통합구역이 총 이천칠백여 세대로 어, 지금 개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음. 에이아이 모드 가동한 거야?
네, 지금 SG주연 에이아이 모드 가동했, 더워서 헷가닥 돈 것도 있는데요.
어, 더워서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약간 돌았어.
네.
어, 사람이 아니야, 지금.
맞아요.
애기 봐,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이 서계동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거꾸로 반달 모양으로 공덕동까지 다 재개발이 끝나면은 어, 미니 신도시급 약 일만 세대 정도의 이제 대규모 아파트, 신축 아파트 단지들로 좀 탈바꿈을 할 거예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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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좋네.
좋죠.
대규모 좋잖아.
너무 좋죠.
어, 어.
여기 밑에 보이세요, 대표님?
와, 진짜 안 할 수가 없다.
예, 재개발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얘네 용적률 사십 퍼센트 더 줘서 백구십 퍼센트던데.
맞아요.
사업성 그렇게 좋아진 건 아니야. 좀 개선됐다? 이 정도?
조금 개선됐다 정도면은 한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된 거예요, 대표님?
어, 어, 어. 오십팔 세대 늘었던데, 오십팔 세대?
아, 그러면은 그래도 한 조합원 분담금 한 삼천만 원씩은 좀 내려갔겠네요, 그러면.
어, 어. 어, 정확한데, 에이아이로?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삼천이백만 원 내려갔더라.
아, 이백만 원 놓쳤어.
어.
아.
역시 에이아이가 달라. 어, 어.
보시면은 서울역이랑 그 가깝기는 해요.
음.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아, 저 가까운 편이거든요.
택시로?
아, 택시로는 오 분밖에 안 하는데 걸어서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어. 너, 시연이가 웬만한 데 재개발 지역 나오면 막 날이 나는데 오늘 조금 더워서 그런 거야.
예.
이게 동네가 별로야.
아, 이게 어, 이 서계동 신속통합구역이 총 이천칠백 세대에다가 인-, 용적률도 현황 인정받았고, 그리고 일대 다 합치면 미니, 미니 신도시급으로 다 되고 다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아쉬움이라면은 구릉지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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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릉지다?
지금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땀도 삐질삐질 나고, 제가 또 겨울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어.
이런, 이런 구릉지 예전에 차 타고 올라오다가 빙판길에 미끄러져 갖고 차 사고 한번 크게 난 적이 있는데, 제가 그 뒤로 구릉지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무슨 추억? 음, 음. 너같은 덩치는 한번 미끄러져도 장난 아니야.
네. 예, 차 무게도 차 무게지만 제 무게를 감당 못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laughs> 이런 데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데 잘못 내려가다가 진짜
어, 어, 어.
음, 음, 음.
빙판길에 좀 빗길에다 미끄러지면 진짜 큰일 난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아무튼, 어, 이 서계동이 정말로, 어, 신속통합으로 잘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잘, 어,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잘만 진행되면 미니 신도시급으로 탈바꿈하는 것도 좋지만 제 개인적인 아쉬움은 이 구릉지라는 거에 아쉬움이 좀 크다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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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이 구릉지는 일반적으로 한남동 삼 구역 같은 경우나 아니면 그 안에 유엔빌리지라든가 이 부촌마을 형성할 땐 구릉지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음. 그치. 음, 음.
대표님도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어, 너 사억이 없어 그렇잖아.
지하 파괴 좋다.
여기 비싸서 못 들어가는 거잖아.
이거 이 년 전에 제가 봤을 때 이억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사억이래요.
어.
일 년에 일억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배 아프잖아. 배 아프잖아.
야, 이 용산은 가만히 냅둬도 되든 안 되든지 어디든지 지금 땅값이 올라가는데 사실 배가 너무 아픕니다.
어, 어. 맞아, 맞아. 배가 아픈데 또 사억이면 여기도 좋지만 또 평지도 있긴 하잖아.
예.
그지? 응, 응,
생각해보면은 사억 갭에 여기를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여기 말고 다른 재개발 선택지들이랑 조금 더 비교를, 고민을 조금 더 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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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렇지.
네. 왜냐면 사억 갭에 여기를 들어가서 용적률 인정을 받았다고는 하나 사업성이 크게 개선된 건 또 아니다 보니까 나중에 분담금까지 계산하는데 거기다가 아파트 올라가는데 구릉지다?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치.
그러면은 저는
아니, 근데 우리 같은 중간에 들어온 사람은 조금 고민이 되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일종 주거지역이었으니까 굉장히 혜택이 많은 거지.
좀 고민을 많이 하지 않을까. 그렇죠. 아, 오래전부터 여기 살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너무 필요한 거고, 네.
음, 그렇지, 그렇지. 누가 봐도 개발해야겠다, 야. 음, 음, 음,
그리고 이 재개발 이 자체가 노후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재개발이잖아요.
맞아. 음, 음, 이게 딱 맞는 그림이야.
그 목, 맞습니다. 그 목적에는 완벽히 부합하지만 저 같은 이제 재테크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이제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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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사억이 없다?
가격 천장이 구릉지가 좀
솔직해져 봐줘.
이 십 년 전에 이, 이, 삼억대일 때 들어갔어야 돼. 매매가 이, 삼억일 때 들어가면은,
있잖아. 몇몇 개삼 얘기 뭐냐? 갈 때 많았는데. 칠, 팔 년 전, 아니, 칠, 팔 년 전에 성수동도 삼억 투자했어, 너.
아, 십 년 전, 십 년 전, 십 년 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알았어. 일단, 조금 더 평지로 내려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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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서계동 봤을 때 아까 서울역 보셨잖아요. 여기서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음, 음,
이 서계동이 사람들이 다 만족스러워 하는데 하나의 단점, 아쉬운 단점을 또 꼽자면은, 어, 이 교통 입지가 조금은 거리가 있다 라는 게 또 하나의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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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 많이 아쉽지, 무슨. 어, 그래도 좋다.
그래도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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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용산이다.
시연이가 눈이 높아져서 그래요.
아, 뭐든 용산은 그냥 사두면 좋지만, 그렇죠.
아유. 예, 좋은 데만 돌아다니더니 아주 그냥, 어, 음.
이번에는 청파동으로 가볼 건데요. 청파동 중에서 신통이 아닌 재개발 지역.
청파도도 많잖아. 아, 여기는 신통이고, 신통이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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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청파동에도 신통이 진짜 많아요. 근데 신통이 아닌 지역 중에서도 여기랑 가까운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 가보자.
네, 한번 가볼까요?
렛츠고.
아, 또 구릉지인데 또 걸어야 되는데.
어, 가자.
<laughs>
여기 걸을 수 있죠? 시연아.
네, 네, 여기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갈 수 있어? 어, 걸어갈 수 있어.